고수의 선택, 파크골프채 사용 후기로 확인하는 신뢰도 높은 제품들. 모든 샷의 완벽한 솔루션, 카이로스가 제안합니다. 다양한 골프 스타일로 플레이하고 싶은 분들께 기존의 골프채는 taste를 충족시키지 못하죠. 성별에 관계없이 사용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골프채 찾기가 어려우셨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카이로스 파크 골프채 클럽 여섯 종 세트는 다양한 클럽을 포함하여 모든 스타일과 상황에 최적화된 샷을 제공합니다. 성인 남녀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오른손용으로 어디서든 자유롭게 게임을 즐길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지금 바로 카이로스 골프채 세트와 함께 완벽한 샷의 세계를 경험해보세요. 프로페셔널의 selection, 타이미노로 level up 해보세요. 가볍고 럭셔리한 장비를 찾고 계신가요? 경기력 유지에 고민 많으셨죠? 타이미노 메이플 우드 골프 퍼터 파크 골프채 풀세트는 단 삼백 그램의 ultra lightweight로 피로도를 확 줄여주며 카본 패널과 메이플을 사용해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이렇게 안정적인 퍼포먼스로 게임의 퀄리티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구리판으로 정밀한 타격을 구현해 골프와 파크골프 팬들의 만족스러운 플레이를 보장합니다. 지금 바로 타이미노 메이플 우드 세트를 통해 최상의 퍼팅 경험을 즐겨보세요. 프리미엄 재질을 자랑하는 남성용 골프채, 여러분의 최상의 선택입니다. 고품질 파크골프채를 찾는 남성들이라면 내구성과 디자인 모두를 만족시키지 못하는 상황을 종종 직면하게 됩니다. 이때 프라임 파크골프채 프리미엄 포스타 국산 제품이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단풍나무, 황동, 카본으로 제작되어 탁월한 내구성을 자랑하며 세련된 디자인으로 골퍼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이는 고급스러운 프리미엄급 골프채를 원하는 남성들에게 최적의 선택이며 사용자의 자부심을 한층 높여줍니다. 프라임 포스타 파크골프채로 여러분의 골프 품격을 업그레이드하세요.